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마파두부덮밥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마파두부에 들어갈 두부 한 모 있고요. 두부 one pack 한 모 있고요. 음, half onion, 양파 반 개 쓸 거예요. 대, half Welsh onion, 대파도 반 대 쓸 거고요. Three cloves garlic, 마늘 세 쪽 있고요. 이건 냉동실에 얼려두었던 파프리카예요. Frozen red bell pepper, green bell pepper. 오늘은 두 가지예요. 있고요. 그리고 이건 hot pepper powder, 고춧가루예요. 이건 bra, white sugar, 설탕, 이거 고기의 잡냄새 없애줄 rice wine, 청주 있고요. 이건 soy sauce, 양조 간장이에요. 이건 두반장 있고요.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 어, 그리고 ground pork, 갈은 돼지고기 한 줌 정도 있고요. 이건 salt, 소금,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 있으면 되겠습니다. 먼저 두부를 씻어 보겠습니다. 두부는 포장을 이렇게 뜯는 것 뜯어주시고요. 뜯으신 다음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세요. 깨끗이 씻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접시에 담아놔 주시고요. 다음 채소 썰어 보겠습니다. 먼저 파프리카, 피망 파프리카 한 줌 넣어주시고요. 이건 얼리실 때 이렇게 해서 싸줘서 얼리실 때 돌돌 말아가면서 이렇게 묶어주세요. 이렇게 놓으면 되고요. 양파, 양파는 half 반 자르시고요. 오늘 반 개 쓸 거예요. 뿌리 부분이 앞으로 가게 하시고 영 점 오 센티미터 칼집 내주시고요. 영 점 오 센티미터 square 이렇게 돌려서 chops 다져주세요. 이렇게 넣으시고 이렇게 이렇게 뿌리 부분은 버리시고요. 오늘 뿌리 부분이 많이 나가네. 이렇게 버리시고요. 이렇게 놔주시고요. 그 다음에 three cloves garlic, 마늘 세 쪽은 칼을 얹으시고요. 체중을 실어서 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모아 놓으시고 chops 다져주시고요. 꼭꼭꼭 다져주시고요. 꼭 잘게 다져서 양파랑 같이 넣어주시고요. Welsh onion, 대파 반대는 이렇게 해서 똑같이 half. 오늘 반 쓸 거예요. 어, 이렇게 균등하지 않아요. 파란 부분이 너무 없어요. 이렇게 해서 half 반 자르시고요. 반 자르시고요. 반 자르시고요. 돌려서 chops. 이렇게 오늘 이렇게 손톱은 감추시고요. 이렇게 감싸듯이 잡고 손톱은 감추셔야 돼요. 안 그러면 다쳐요. 이렇게 다 다졌으면 next. 자, 썰어 놓은 파를 먼저 넣어주시고요. 오늘 파기름 내서 할 거예요. 자, 여기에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예요. 포도씨유 일, 이, 삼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자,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얹으시고요. Stir fry two minutes, 이 분 정도 볶아주세요. two minutes has passed. 이 분이 지났습니다. 파기름이 살짝 나왔으면 여기에 이건 hot pepper powder 고춧가루예요. 고춧가루 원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음, 살짝 안 맵게 할 거예요. 살짝 볶으시다가 여기에 이건 갈은 돼지고기예요. 갈은 돼지고기 넣어주시고요. 잘 풀어서 볶아주세요. 잘 풀어서 볶아주시고요. 고기를 잘 풀어야 돼요. 안 그러면 뭉치니까요. 잘 풀어서 고기가 하얗게 될 때까지 볶아주세요. 자, 고기가 하얗게 볶아졌으면 이건 고기의 잡냄새 없애줄 rice 와인 청주예요. 청주 one, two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고기에 잡냄새 날려주세요. 원 minute, 일 분 정도 날려주세요. 자, 원 minute has passed, 일 분이 지났습니다. 청주가 다 날아갔으면 여기에 썰어놓은 양파, 마늘, 파프리카 넣어주시고요. Onion, garlic, green bell pepper, red bell pepper 넣어주시고요. Stir fry three minutes, 삼 분 정도 볶아주세요. three minutes has passed, 삼 분이 지났습니다. 양파가 투명하게 잘 익었으면 여기에 이건 white sugar, 설탕이에요. 설탕 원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한번 고루 섞어주시고요. 이렇게 고루 살살 섞어서 설탕이 스며들게 해주시고요. 여기에 이건 양조간장이에요. Soy sauce. 양조간장 원, 투, 쓰리, 포, 네 큰술 넣어주시고요. 이건 두반장이에요. 두반장 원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원 minute, 일 분 정도 볶아주세요. Stir fry one minute. one minute has passed. 일 분간 볶았습니다. 일 분이 지났습니다. 이렇게 맛있게 볶아졌으면 여기에 이건 cool water, 찬물이에요. 찬물 이백 밀리리터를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원, 투, 두 컵 넣어주시고요. Boil 끓여주세요. 어, boil five minute, 오 분 정도 끓여주세요. 재료에서 빠졌는데 이건 potato starch, 감자 전분이에요. 감자 전분 있고요. 이제 두부 썰어 보겠습니다. 두부는 이렇게 놓으시고요. 이렇게 먼저 half, 반 자르시고요. 또 반 자르시고, 너무 크면 반 자르시고요. 이렇게 눕혀서 반 자르시고요. 여기도 half 이렇게 해서 반 자르시고요. 이렇게 돌려서 똑같이 half 반 자르시고요. 이렇게 삼 등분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laughs> 이건 더 얇아졌어요. 자, 이렇게 썰어서 접시에 담아 두시고요. 자, 이제 재료가 끓으면 됩니다. 그리고 전분은 이렇게 원 tablespoon, 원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이건 water, cool water, 찬물이에요. 원, 투. 소복이 했으니까 투 tablespoon 풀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옆에 두시고요. 자, 이제 보글보글 끓기 시작했습니다. 아주 시간이 아주 안 됐어요. 자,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썰어 놓은 두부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살살 이렇게 해서 또 two, two minute, 이 분간 두부가 따뜻하게 될 때까지 끓여주세요. two minute boil. 자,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여기에 풀어놓은 전분 약간 가라앉았으니까 살짝 풀어주시고요.
조금씩 넣으면서 저어주세요. 너무 많아도 걸쭉하니까요. 살살 저어주세요. 한 스푼이 딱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전분이 익을 때까지 two minutes, 이 분 정도 끓여주세요. two minutes has passed. 이 분이 지났습니다. 전분이 다 익었으면 이제 간을 한번 보시고요. 음, 맛있는데? 근데 매워요. 보시고요. 살짝 오늘 덮밥이니까 밥 위에 살짝 얹어야 되니까요. 이거는 소, 소금이에요. 소금 눅눅해졌어요. Half, 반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이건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넣어주시고요. 이건 sesame oil 참기름이에요. 참기름 half, 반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자, 고루 섞어주세요. 살살, 살살 섞어주세요. 너무 싱거워도 밥에 반찬이 안 되니까. 주걱을 밑을 긁듯이 이렇게 바깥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하면 두부가 안 부서져요. 자, 이렇게 해서 쭉 다시 한번 간 보시고요. 음, 딱 좋아요. 자, 다 됐습니다. Turn off, 불 끄시고요. 자, 오늘도 덮밥이니까 밥을 푸겠습니다. 자, 이렇게 밥, 그릇에 밥을 이렇게 펴시고요. 오늘도 mix rice, 잡곡밥이에요. 이거는 bean, black bean, 검은 콩이고요. 이렇게 놓으시고요. 오늘 three serve 삼 인분이에요. 이렇게 한 국자씩 밥 위에 얹어주세요.
두 국자 너무 많아. 이렇게 열고 이건 green onion 실파예요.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오므려 주시고요. 밥이 중앙에 가도록 이렇게 돌려 담아 주시고요. 이거는 paper towel이에요. Paper towel로 가장자리 깨끗이 닦아주시고요. 이건 green onion 실파예요. 실파 위에 솔솔 뿌려주세요. 많이 뿌리면 자, 마파두부 덮밥 다 됐습니다. 마파두부 rice bowl is ready.